작정 가는 여행. 즉석으로? 어 음, 즉석에서. 그래서... 아 스키 영상 너무 너무 어두웠다. 근데... 거근분명이 어. 없어가지고. 아직 오빠. 한 네. 보슬레이 너무 재밌어. 경주건 첫길 보니까 좋았지. 이삭 첫길 보니까 좋았지. 자 이제 어디로 갈 겁니까? 이제 어디로 갈 겁니까? 작정 가는 여행. 두 번째, 그두 번째 시간은 바로. 이제 어디 갈 겁니까, 사모님? 어, 잠깐. 지나가 보겠습니다. 어디 <목소리> 또 멋있는 데 나오는? <laughs> 무작정 가는 여행 무작정 가는 여 대책 없는 여행 나머지 어른들은 다 밥먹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참을 이번엔 차를 탑니다 여기 그런 강하고 보고 하자 네? 강 강? 북한강이요? 어 북한강 자 내리겠습니다 자 두번째 무작정 여행은 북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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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아, 북한 강을 보고 <laughs> 어북한강의 <laughs> 물이 얼마나 찼나 <laughs> 북한강에 고기들이 많이 있나 확인하러 왔습니다 부터 낚시하는 여러분 <농시> 음 낚시를 하을것같데 음 여기 낚시지와 물안개까지 멋있습니다. 안개는예술입니다 <농기는> 예술. 음 예, 강에서 어떻게 수영을 그래. 이 한마디 해보세요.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한강에 온그 기념 오미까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한번 말해보세요. 한 번. 슬 유. 한강. 우리 서울에는 남한강. 담아 한 마디 해주세요 한 마디. 아, 두 번째 여행지는 다가한강이 <laughs> 너무 좋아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내려와서 한강을 구경하고 모두 즐거 시간을 보시기바니다 그럼. 제가 밤에 먹자. 근데 저... 아니에요. 저는 그냥 밥 해주세요. 이 색이 짜파게티 안 좋아해? 네. 자, 짜파게티 말고 스생맨 스뎅맨, 어제다 먹었어? 음? 여러분들은 지금 45살과 10살, 8살이 걷고 계시는 모습을 보이십니다. 아, 아, <laughs> 너무 웃겼어 총각 7 3여기에볼 것도 없어요. 어 다음은 산타모가 갈수 있어. 총압 몇? 63이야? 73이야? 자 어쨌든 물온개가 멋있습니다. 45시 자1 다시 자 45시 대령, 대령인데 <laughs> 탐호 내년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내년은 와야지 그래야지 어벤져스 그래야 포도 유 유관, 유건이랑 주원이가 크는 모습도 봐야지 탐어 주원이 중학교 가는 것도 보고 탐어 교복 입고 다니는 것도 보고 근데 그나그 내년에 어벤져스 포도 개봉한다요 그래 네. 어벤져스는 꼭. 아주 나오기만 하면 대박이야 그거 잘만들잖요 영화는. 너무 막 제작비가 많, 많이 드니까 재밌잖아. 근데 아이언맨이 돈을 제일 많이 받아요. 아이언맨 돈 제일 많이 받아? 네. 아이언맨 유명한...